아, 여기는 어, 워커힐. 아, 이쁘다. 워커힐 여기는 애들이 노는 데인가 봐요. 와, 잘 해놨다. 우리는 지금 워커힐 어, 이제 아침 먹으러 식당에 갑니다. 여러분, 워커힐에서 잠자봤는데 얼마나 웃기는지 알아요? 불 끌 줄도 몰라서 <laughs> 헤매고.
저거 타야 돼요?
어? 여기에요?
네, 두 군데예요.
어, 내려오니까 바로 여기네. 우리 어제 헤매고 돌아다녔는데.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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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저는 지금 드셨어요?
아니요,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네. 들어오시게 됐습니다.
아, 네.
쪽으로 가세요.
벌써, 벌써 이렇게 다 식사하고 계십니다. 와, 우리 이제 아침 먹는 시간이에요. 부장님, 많이 드세요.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많이 드세요. <laughs> 빵이네. 자, 여러분, 예, 맛있는, 예, 과일. 오늘 아침에는 과일이 그렇게 많이 드세요.
큰 그릇에 이거 조그만 그릇이야.
어디서 많이 듣던 아나운서 목소리.
<laughs> 목소리에 <laughs> 네. 할렐루야, 많이 드세요.
가방 여기 빼놓고 와.
어디다 놨어요?
저, 저 자리 여기.
어.
그래, 어.
여기 누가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제가 앉아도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철이가
거기에 다 들어있네.
먼저 시찰을 하겠습니다.
골, 골고루 하나씩 가져갔어.
만두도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와, 맛있는 감자 만두도 있고요.
맛있는 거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와, 와, 어제 먹던 거고. 또 호박죽이고요.
짝으로 가야 돼.
음, 아침에 우유 드실 분은 우유 드시라고.
짝. 응.
음,
어.
우유가 많이 있습니다. 음,
밥은 잡숫고.
이런 거는, 이런 건 조금만 드셔. 이런 건 소시지 이런 건 먹지 마.
뭐, 요거? 이거 뭐 먹어?
저런 거 먹어, 저.
응?
이런 거, 이런 거. 음, 이런 거는 안 먹는 게 좋아. 먹을 게 많네.
이것도 많아? 아, 이거 좋아하는 거. 조금만.
짭짤한 오징어 젓갈.
어.
아, 샐러드. 아유, 많이 드세요. 예.
예쁘게 찍으세요.
네, 아이고야. 오징어 젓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해파리입니다.
아니, 밥은 잡수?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샐러드, 고구마 샐러드네.
고구마, 고구마. 왜 안, 왜 안 드시고 또 그거 찍으러 다니세요?
네. <laughs> 아, 이거는 야채 샐러드입니다. 와, 이제 맛있겠습니다. 우리 여기 소스가 여러 가지 있네.
이거 뭐 소스, 뭐, 뭐, 이거 뭐지?
응.
이거 뭐야?
이건 이제 야채 같은데 뿌리라고.
알겠어. 이건 기름이고.
예. 아, 직원들이 열심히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 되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없다.